요즘처럼 마음이 자꾸 멈추는 날이 있으신가요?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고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막상 전화를 걸 곳은 떠오르지 않고 세상이 분주하게 흘러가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도 그 안에 내 자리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 드실 때 있지요. 한때는 가족의 중심이셨고 회사에서, 일터에서, 동네에서 당신이 있어야 일이 돌아갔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피곤해도 웃었고 힘들어도 어깨를 펴셨습니다. 왜냐면 누군가는 버텨야 했으니까요. 누군가는 앞장서야 했고 책임져야 했고 끝까지 남아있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가족은 잘 크고 자식은 각자의 삶을 살고 집안은 조용하고 전화는 뜸하고 하루는 느리게 흘러가는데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은 많아지고 그 많던 말수도 점점 줄어들고 있진 않으신가요? 예전엔 바빠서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시간이 있어도 마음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그게 더 무겁습니다. 쉴 수 있는 나이가 되었는데 도무지 쉬는 게 쉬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딘가에 다시 나가야 할 것 같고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세상과 멀어질까 두렵습니다. 내가 멈추는 순간 나라는 사람도 멈춰버릴까? 혼자만 그런 불안에 시달리고 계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당신을 가장으로 여기고 누군가는 당신을 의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작 당신은 가장이라는 이름에 눌려 이제는 숨 고를 틈이 필요하다고 마음을 안으로 안으로 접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당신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날들 속에서 마음 한켠에 눌러두었던 후회라는 조각, 그리고 이제라도 시작하고 싶은 용기라는 씨앗에 관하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삶은 여전히 당신 편이고 우리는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을지를 이제부터 우리 같이 천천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하루의 끝, 마음을 내려놓는 황금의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누군가의 노후가 다시 살아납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왜 아직도 일을 하고 있을까? 분명 남들처럼 은퇴를 하고 느긋하게 살아갈 줄 알았는데 정작 내 삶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가 되기도 전에 눈이 떠집니다. 습관처럼 일어나 물을 마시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다가 슬리퍼를 질질 끌며 거실을 한 바퀴 돕니다. 그저 어제와 다르지 않은 오늘이 시작됐을 뿐인데 가슴 한구석이 이유 없이 답답해집니다. 어제도 일했고 오늘도 일할 생각에 머리는 무겁고 허리는 굽고 마음은 지칩니다. 이제 그만 좀 쉬세요. 누군가는 그렇게 말하지만 그 말을 들을수록 마음이 더 복잡해집니다. 쉬는 것이 쉬는 것이 아닌 이 나이 그만두는 것이 곧 버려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젊을 땐 힘들어도 희망이 있었는데 지금은 힘들면 그냥 고통일 뿐이에요. 그 말에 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희망을 품고 일하던 시절에는 오늘 고된 만큼 내일이 나아지리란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을 해도 내일이 바뀌지 않고 그만둔다고 해서 여유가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한평생 가족을 책임지며 살았습니다. 자신을 위해 쓰는 시간보다 남을 위해 희생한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지갑을 열 땐 내 것을 사기보다 아이들 신발, 배우자 속옷, 부모님 약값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게 당연했고 그래서 마음이 더 단단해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단단해진 건 마음이 아니라 외로움이었습니다. 젊은 날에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가 있었습니다. 실패도 괜찮고 잠깐의 쉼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작은 선택 하나에도 망설이게 됩니다. 이 일을 계속해야 하나? 아니면 이제는 놓아야 하나? 이런 고민만으로도 며칠을 밤새웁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도 그러하신가요? 일을 해야만 살아갈 수 있지만 일을 계속하는 것이 과연 내 삶에 도움이 되는지, 이제는 조금쯤 쉬어도 되는지, 그런 물음 속에 매일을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쉬고 싶은 마음은 나약함이 아니라 당신이 너무 오래 버텨왔다는 증거입니다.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무게를 홀로 감당하며 살아오셨다는 증거입니다. 남들은 몰라도 당신의 삶은 절대 가볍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그 수많은 날들, 그 안에는 수천 번의 선택과 수만 번의 인내가 숨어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묵묵히 이겨낸 당신의 삶이 지금 이 순간 비로소 위로받아야 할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불안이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을 흔들고 있다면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마십시오. 그건 지쳐있다는 신호이자 스스로를 돌보라는 작은 속삭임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도 일을 놓을 수 없는 현실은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는 너무 오래 남을 위해 살아왔을 뿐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을 조금씩 준비해도 괜찮습니다. 며칠 전 오래 알고 지낸 한 지인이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머리숱이 좀 더 옅어졌다는 걸 확인하고는 자연스레 웃음이 나왔지요. 하지만 그의 눈가에는 웃음보다 깊은 주름이 마치 오랜 시간 쌓인 피로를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요즘도 일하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는 커피잔을 들다 말고 잠시 고개를 끄덕였지요. 응, 쉬면 더 불안해서 일 없으면 괜히 내 존재가 작아지는 기분이야. 그 말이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존재가 작아지는 기분. 쉬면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 아무도 그런 마음을 쉽게 꺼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조용히 버티며 살고 계십니다. 퇴직 후에도 다시 택배 일을 시작하신 분, 하루 종일 서서 전단을 나누며 발뒤꿈치가 갈라진 분, 버스 정류장에서 붕어빵을 굽는 손이 뜨거운 철판 위에서도 미동 없이 움직이는 것을 보면 삶이라는 건 참 잔인할 만큼 누군가에게는 끝없이 버텨야 하는 싸움이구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모두 불행한 건 아닙니다. 그분들의 눈빛에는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아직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어. 아직도 내 손이 할 일이 있어. 이런 마음이 그들을 지탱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동시에 그 마음 속에는 누구도 모르는 고단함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식구들은 다 컸고 이제는 집안일도 별로 없는데 어디 아프다고 말하면 민폐 같고 일을 놓자니 쓸모없다는 말을 듣는 건 아닐까? 혼자만의 생각 속에서 스스로를 탓하고 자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나도 좀 쉬면 안 될까? 그 말이 목 끝까지 차오르지만 도무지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누가 대신 내 삶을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인 이유든 정서적인 이유든 여전히 내 어깨 위에는 무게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시 묻고 싶습니다. 정말 이대로 계속 무거운 짐만 지고 살아야 할까요? 지금까지의 삶도 충분히 헌신하고 충분히 버텨온 삶인데 이제부터라도 조금은 내려놓고 조금은 느긋하게 살아가도 되지 않을까요? 어떤 분은 말합니다. 나는 아직 돈을 벌어야 해. 애들 결혼도 남았고 대출도 있고 아직 내 집도 없고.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현실은 녹록하지 않고 계산기 두드리다 보면 잠을 설칠 만큼 불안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몸이 먼저 무너지기 전에 마음을 돌보셔야 합니다. 몸이 하는 일은 줄일 수 있어도 마음이 짊어진 짐은 누가 대신 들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다리를 절뚝이며 새벽 인력시장으로 가는 분이 계시고 하루 종일 앉지도 못하고 청소를 하며 간신히 하루치 품삯을 버는 분도 계십니다. 그분들에게 쉬세요라는 말은 어쩌면 사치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몸이 병들기 전에, 마음이 지치기 전에 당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은 꼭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건 사치도 나약함도 아닌 삶에 대한 책임입니다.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오늘을 잠시 멈추는 것, 그건 당신이 살아온 날들에 대한 예의입니다. 그리고 그 예의를 지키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습니다. 나이 들어도 쉴 수 없다는 말, 그 말은 곧 이렇게도 들립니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를 책임지고 있다. 나는 아직도 필요한 사람이다. 그 마음이 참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 말에 이렇게 덧붙이고 싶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도 책임져 주세요. 당신 스스로의 삶도 돌봐주세요. 어느 날 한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욕심을 채우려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다 애들 위해서, 아내 위해서, 부모님 위해서. 나는 그냥 항상 뒷전이었어. 그런데 그분이 한참 말을 멈추시더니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 이제는 나도 좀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다시 찾아보고 싶어. 그 순간 저는 그분의 눈빛에서 아주 작지만 확실한 희망을 보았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한 달에 하루 아니면 한 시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하고 싶은 게 없다면 그저 혼자서 산책을 해보세요. 시장에 가서 계절 과일 하나를 사드셔 보세요. 조용한 카페에 앉아 그냥 창밖을 바라보며 마음을 놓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을 하든 일이 아닌 삶을 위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주변에 이런 말씀을 한번 건네보세요. 나 요즘 좀 쉬고 싶어. 이 말이 생각보다 큰 힘이 됩니다. 말을 해야 마음이 덜 무겁습니다. 혹시 그 말을 했을 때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더라도 그 나이에 뭘 쉬냐? 지금이 더 열심히 해야 할 때지. 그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 사람은 당신 삶의 무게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 누구보다도 충분히 열심히 살아오셨고 지금도 여전히 당당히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분입니다. 삶의 마지막까지 돈 걱정, 가족 걱정, 건강 걱정으로 몸이 굳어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조금은 가볍게, 조금은 따뜻하게 당신 자신의 삶을 안아주세요. 노후란 쉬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비로소 삶의 본 모습과 마주하는 시간이지요. 그 시간 동안 당신의 마음이 허전하지 않도록 작은 기쁨 하나씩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어쩌면 그 기쁨이 당신의 자녀와 이웃, 그리고 세상에게 또 다른 따뜻한 물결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 오늘 하루도 많이 애쓰셨습니다. 당신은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말은 한 줄의 명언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내가 나를 쉬게 할 줄 알아야 남도 진심으로 안아줄 수 있다. 이제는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나는 오늘도 잘 살았어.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를 아껴줄 거야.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당신의 삶에 공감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위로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당신 한 사람의 공감이 다른 누군가의 노후를 바꿉니다. 하루의 끝, 마음을 내려놓는 황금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